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제일 부위원장이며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위원장인 최룡해 동지가 황해남도, 평안북도의 여러 부문 사업을 현지에서 료해했습니다. 최룡해 동지는 재령군 삼지강 농장, 정주시 신촌농장, 박천군 신평농장의 당면한 영농공정 수행 정령을 구체적으로 알아보고 농업지도기관 일꾼들이 지대적 조건과 농작물의 품종별 특성에 맞게 농사지도를 과학적으로 하는 것과 함께 농산작업의 기계화 비중을 높이기 위한 단계별 목표와 계획을 면밀히 세우고 실속 있게 실행해 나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재령군 지방공업공장 건설장에서 당의 지방발전 정책을 완강한 실천으로 받들어가는 군인 건설자들을 고무해 주었으며 재령군 제일 원료기지 사업소와 정주시 원료기지 사업소를 돌아보면서 모든 시군들에서 새로 일도 소개될 지방공업 공장들이 실지 은을 낼 수 있게 원료기지의 물질기술적 토대를 강화하는 사업을 계획적으로 전망성 있게 밀고 나갈 때 대해서 지적했습니다. 정주 트락토르 부속품 공장을 찾은 최룡해 동지는 생산 공정과 설비의 현대화를 비롯한 정비 보강 사업을 적극 추진하며 기술자 기능공들의 역할을 높여 제품의 질 제고에서 실질적인 개선을 가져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박천 견직공장, 박천군 양정사업소, 가금연구원 정주 닭연구소에서 해당 단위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우리 인민들에게 보다 유족한 생활을 안겨주려는 당의 숭고한 의도를 명심하고 인민생활 향상을 위한 당정책 관철에서 맡은 임무를 다할 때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최룡해 동지는 박천군 인민위원회 사업 정령을 요해하면서 당중앙전원회의 결정집행에서 각급 인민회의 대의원들이 선봉적 역할을 수행할 때 대해서와 사회주의 법무생활을 강화하는 데서 나서는 방도적 문제들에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사회주의 조국의 기쁨이고 자랑이며 희망과 미래의 전부인 조선 소년단원들의 명절 육육절이 하루하루 다가오고 있습니다. 전면적 국가부흥의 새 시대가 줄기차게 펼쳐지는 격동의 시대와 더불어 영광스러운 발전 행로에 또 하나의 새로운 연륜을 아로새기는 조선소년단 창립절을 맞으며 수도 평양에서는 온 나라 인민들과 소년단원들의 크나큰 기대와 관심 속에 다채로운 경축 행사들이 진행되게 됩니다. 소년단 넥타이를 폴폴 날리며 학습과 조직생활, 사회정치 활동과 좋은 일하기 운동에서 남다른 모범을 보인 소년단원들이 조선소년단 창립 일흔여덟 돌 경축행사에 참가하기 위해서 삼 일 평양역에 도착했습니다.
열렬한 축하의 노랫소리가 울려 퍼지는 역군에 들어서는 경축행사 참가자들은 우리 소년단원들을 억만금의 금은 보화에도 비길 수 없는 귀중한 보배로 여기며 온갖 사랑을 기울이는 어머니 당의 뜨거운 은정 속에 소년단 명절을 뜻깊게 경축하게 된 한없는 긍지에 넘쳐 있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장 리두성 동지를 비롯한 당중앙위원회 일꾼들과 사회주의 애국청년동맹 중앙위원회 위원장 문철 동지 등 청년동맹 일꾼들이 경축행사 참가자들을 따뜻이 맞이했습니다. 수도의 거리들에서 시민들과 청소년 학생들이 경축행사 참가자들을 태운 버스 행렬을 향해 손저어주며 축하의 인사를 보냈습니다. 조선소년단 창립 일흔여덟 돌 경축행사는 아름다운 꿈과 행복을 마음껏 꽃피우며 혁명의 계승자 앞날의 주인공으로 옥색이 준비해가는 새 세대들의 담찬 기상을 힘있게 떨치고 강성조선의 더 밝은 미래를 위해 투쟁하는 우리 인민들에게 고무적 힘을 안겨주는 계기로 될 것입니다. 만수대 운동에 높이 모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대원수님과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대원수님의 동상이 조선소년단 창립 일흔여덟 돌 경축행사 참가자들이 삼 일 꽃바구니를 진정했습니다. 영광스러운 조선소년운동의 고귀한 전통을 마련해 주시고 새 세대들을 혁명의 대를 꿋꿋이 이어나가는 믿음직한 계승자 후비대로 옥색에 키워주신 절세위인들에 대한 다음없는 경모의 정을 안고 참가자들은 위대한 대원수님들의 동상에 꽃바구니와 꽃다발들을 진정하고 삼가 인사를 드렸습니다. 전체 참가자들은 위대한 대원수님들을 천세만세 높이 받들어 모시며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 끝없이 충직한 참된 아들, 딸로 지덕체를 겸비한 강성조선의 기둥감들로 억세게 준비해 나갈 불같은 열의에 넘쳐 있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이 관심하시는 날씨방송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최근 해비침률이 농작물의 생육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가에 대해서 먼저 보겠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팔일부터 유월 삼일까지 한 주일간 전국 평균 해비침률을 보면은 평년과는 같았고 지난해보다는 약간 높았는데 특히 주요 볼 지역인 서해안 지역에서의 해비침률이 비교적 높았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기간 서해안 지역에서의 해비침률은 평년보다 십일 퍼센트, 지난해보다는 십구 퍼센트나 높은 것으로 해서 이 농작물의 비답성에 유리한 조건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상예보 자료에 의하면 앞으로 칠 일경까지 전국 평균 해비침률은 육십오 퍼센트 정도로서 평년보다 높다가 팔 일부터 십 일까지는 십오 퍼센트 정도로 매우 낮아질 것으로 예견됩니다. 이 때문에 농업부문에서는 지금과 같이 해비침률이 높은 상태가 지속될 때 여러 가지 식물 영양제를 분무해 주어서 밀보리가 잘 여물도록 하며 이 해비침률이 낮고 습할 때에는 밀보리 포전에 여러 가지 병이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대책을 철저히 세워야 할 것입니다. 오늘 약한 저기압권의 영향으로 함경북도 바닷가 지역과 라선시에서 대체로 흐렸고 또 불안정한 대기 영향으로 량강도의 여러 지역과 함경남북도 일부 지역에선 한때 비와 소낙비가 내렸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주로 개였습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 기온은 이십구 도로서 평년과 어제보다 높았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십오 도였습니다. 오늘 밤에 약한 저기압골과 고기압의 영향으로 함경북도 바닷가 지역과 라선시에서 대체로 흐리고 그 밖의 지역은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은 유월 오일 수요일 스물네 절기로는 망정입니다. 스물네 절기 중에 아홉 번째 절기인 망정은 서만과 함께 농사철과 직접 관련시켜 지은 이름으로서 변모를 내고 늦곡식을 심을 때라는 뜻입니다. 이 절기는 연중 제일 바쁜 절기인데 여기로부터 봄철에는 날을 쟁취하고 여름철에는 시간을 쟁취해야 한다는 말도 전해오고 있습니다. 예, 내일 습한 바다 공기의 영향으로 함경북도 바닷가 지역과 라선시에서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불안정한 대기의 영향으로 북부 내륙의 일부 지역에서 오후와 저녁 한때 비와 소낙비가 내리고 그 밖의 지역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주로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함경북도의 일부 지역에서는 새벽과 오전 사이에 안개가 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아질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이 도 정도겠습니다. 낮 기온이 제일 높아질 지방은 이천 지방으로서 삼십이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밤한때 흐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사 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이십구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일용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오후와 밤한때 흐리겠습니다. 혜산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오후와 밤한때 흐리겠습니다. 강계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오후와 밤한때 흐리겠습니다. 청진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함흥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밤한때 흐리겠습니다.
원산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밤한때 흐리겠습니다. 신의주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밤한때 흐리겠습니다. 평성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밤한때 흐리겠습니다. 사리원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밤한때 흐리겠습니다. 해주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밤한때 흐리겠습니다. 개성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밤한때 흐리겠습니다. 내일 조선동해에서는 북동풍이, 조선소해에서는 남동풍이 불겠습니다. 그리고 전반 해상에서 물결은 높지 않겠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모레 조선동해와 조선소해에서 남풍이 불겠는데 조선동해에서는 바람이 점차 세지겠습니다. 그리고 전반 해상에서 물결은 높지 않겠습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